키는 몇이고 뭐 능력 어쩌고 뭐 생긴 거 뭐 이렇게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냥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이불킥 하시는 게 소개팅 시켜드릴게요.
평범하게 사는 서른 살 여자입니다. 저는 항상 따라다니는 명칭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모태솔로. 막 연애 극혐 그런 것도 아닌데 어찌어찌 살다 보니까 벌써 삼십 년이 되었네요. 뭐 연애 안 한다고 사는데 딱히 불편함이 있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심심할 땐 친구들이랑 놀고 혼자서도 잘 놀아서 감흥이 없는 건지 누가 다가오거나 다가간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 만나게 된 일이 거의 없었고요. 뭔가 뒤돌아보니 모솔 삼십 년이라 하니까 기분이 이상합니다. 그리고 연애 해보고 싶긴 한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. 남들 다 하는 연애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. 이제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접근 방법도 모르겠어요. 더 늦기 전에 그냥 아무나 만나야 하나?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? 어떻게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?
근데 이분은 친구들이랑 놀고 혼자서 잘 놀고 딱히 그 연애의 필요성을 못 느끼신 것 같은데 그냥 주변에서 너 연애 안 하니? 뭐 이런 소리 때문에 연애를 하려고 하시는 건 아닌가 궁금해요.
분위기에 이끌려서
음. 주변에서 막 너 결혼 언제 해? 너 결혼 언제 해? 너 결혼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자기는 정작 생각이 없는데.
모태솔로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성에 대한 뭐 기준이 되게 높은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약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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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키는 몇이고 뭐 능력 어쩌고 뭐 생긴 거 뭐 이렇게.
근데 사람이 진짜 다 이상형대로 만날 수 없고 그리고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그 이상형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거를 좀 느끼셔야 할 텐데
이 고민해 주시는 분은 어떻게 연애를 시작해야 되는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.
음. 음. 사실 저도 막 주변에서 야, 뭐 여자 좀 소개시켜줘, 남자 좀 소개시켜줘, 뭐 어디서 만나는데 이러는데 활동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 운동이 됐던 어떤 동호회가 됐던 진짜 뭐 되게 활동적인 액티비티를 많이 하시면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거기서 자기 좀 마음 맞는 사람이 생기고 대화가 잘 맞는 사람이 생기지 않나 싶어요.
마음을 먼저 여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모태솔로이다 보니까 사람을 한번 만나면 되게 진중하게 만나고 싶고 좀 그러고 싶은데 상처받을까 봐 그런 두려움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냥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이불킥 하시는 게 좋지 않나.
일주일을 만나
그러니까 막 꼭 사귀지 않아도 사람을 좀 거를 수 있는 눈을 조금 키우셨으면 좋겠어요.
만약에 라미 씨가 모태솔로라면?
저는 여중, 여고, 그리고 대학교도 여자반까지 나왔어요. 그래서 저도 남자랑 대화하는 게 되게 불편한 거예요. 좀 어색하고 그랬는데 이제 일을 할 때 되게 남자가 많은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그때 되게 남자를 대하는 게 되게 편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일단 사람을 많이 접하는 곳을 좀 가보시면 어떨까.
근데 소개팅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사람 만나는 자리 아니면은 꼭 소개팅 일 대일이 아니더라도.
소개팅 시켜드릴게요. <laughs> 소개팅 시켜드릴게요.
갑자기?
이렇게 남자든 여자든 있는 그런 같이 하는 자리를 많이 어울려서 대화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은연중에 어, 마음이 열리는 분이 생기더라고요.
지금 남자친구요?
네, 그랬죠. <laughs>
그러니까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조금 남자친구와 보내기를 바라시면, 바라면서
남자친구 아니어도 그냥 남자친구, 여자친구 있는 같은 모이는 그런 자리에 가서 대화해보는 시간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 제가 만약에 모태솔로라면 일단 제일 처음에는 제 자존감부터 높일 것 같아요. 저를 사랑해야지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저를 자존감을 많이 높이고 사람을 만나는 기회들을 많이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아요.
연락 주세요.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도와주세요.